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병헌이에요. 지금 저희 회사 스튜디오로 저희 팬분들 오랜만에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군대 가기 전에도 그때는 이제 접촉하면 안 되는 시기였어가지고 그냥 멀리서만 지켜봤었는데 전역하고 이제 거의 한 3년 만에 만나는 것 같아요.
3년 만에.
지금 사실 가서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서 너무 긴장돼가지고 오늘 소중한 기억들 많이 담아 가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저도 기억들 많이 남기려고 대화 많이 나눌 테니까 네, 우리 좋은 추억 같이 만들어요. 이따 봐요. 안녕. 네, 오늘 푹 자고 일찍 일어났어요. 떨려가지고 그리고 너무 가까이 있어서 네, 그냥 말이나 좀 제대로 했으면 좋겠어요. 몸에 예쁜 티 하나네요. 이게 뭐 어떻게 하는 거예요? 와, 세상에. 대박. 큰일 났네. 오늘의 특별 선물입니다. 추운데. 근데 저기 안에는 안 추워요. 괜찮아요? 아니, 그날 생일 카페 간 날 부었더라고요. 보니까 그날 밥 먹고 낮잠을 자지 말걸. 안 부을 줄 알았어요. 지금 괜찮아요? 오늘은 좀 안 부었네. 어제 안 먹으려고 하다가 너무 배고파서 라면 먹긴 했는데 그러니까요, 다행이에요. 식사는 하고 오시는 건가요? 저는 아침에 미역국 먹고 왔습니다. 셀프캠 너무 오랜만이라.
오늘 뭔가 이마를 보이는 것보다 앞머리 내리는 걸 더 좋아하실 것 같아서 내렸는데 좋아해 주시길 바라봅니다. 이번 생일 파티 이름이 겨울날인 이유가 제가 태어났을 때 거의 막 허벅지까지 올라올 만큼 눈이 많이 내렸다고 저희 어머니께서 그러셔가지고 그래서 병헌의 겨울날로 정했어요. 근데 요즘에는 눈이 올려다가 말고 그래가지고 조금 아쉽긴 한데 눈이 조금은 더 보였으면 좋겠네요. 많이 내리면 또 미끄러워서 위험하니까. 딱 오늘 끝났는데 눈이 조금 내렸으면 좋겠네요. 특별하게. 꼭 만나러 갈게요. 안녕하세요, 병헌입니다. 추운데 진짜 먼 길 와줘서 진심으로 감사해요. 다들 밥은 먹고 왔어요? 아닌 것 같구만. 조용하시네요. 저도 진짜 조용한 편인데 더 조용해지신 것 같아가지고. 와, 빵이요? 빵? 저는 먹방 하려고 그랬는데. 아이고, 너무 고맙고. 미안하고 그래요. 우리 오늘 꼭 잊지 말아요. 정말 먼 길 와줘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건강한 모습으로 또 만나요. 먼저 해주시면 안 돼요, 사랑해?
사랑해!
저도요. 감사합니다. 네, 조심히 가요. 처음으로 온 것 같아가지고 다들 진짜 조심히 들어가서 맛있는 저녁 챙겨 먹었으면 좋겠어요. 정말 와줘서 고마워요. 체리피스? 맞아요?
이거 한 진짜 한 100만 번 한 포즈. 오늘 진짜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해요. 다음에는 더 큰 곳에서 할 수 있게 조심스럽게 바라봅니다.